로그 삼에 x 플러스 로그 삼에 x분의 삼은 사.
아,
다음 됐지?
네.
음. 밑조건 진수조건 조심하시고.
네.
삼 다시 이. 지수에 로그가 있죠?
네.
어떻게 할까요? 로그를 잡으세요. 근데 얘 지금 밑이 이 상용 로그죠? 아, 밑이 십? 상용 로그를 씌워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지 않나요?
네.
로그 이 엑스 곱하기 로그 이는 얘도 이렇게 떨어지죠. 로그 삼 엑스 곱하기 로그 삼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것도 둘로 나눠요. 로그 이, 아, 로그 x부터 쓸게. 플러스 로그 이는 로그 이는 로그 x 곱하기 아 더하기 로그 삼 곱하기 로그 삼. 우리 뭐가 궁금해? x가 궁금하잖아. 그럼 로그 x만 찾으러 가면 되네. 요렇게 요렇게 있죠. 그럼 너 이렇게 넘길게. 그러면 마이너스, 아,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이 곱하기 로그 x 이렇게 되니? 이게 우변이니? 얘가 요 친구랑 요 친구 이렇게 넘기면 로그 삼에 아, 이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제곱이 되니? 이렇게?
네.
합차 공식이죠.
네.
약분되지 않니?
음, 네.
그러면 로그 x는 마이너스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묶으면 마이너스 로그 육이 되죠?
네.
따라서 로그 몇이죠?
네.
마이너스 일로 넘어가면, 응? 그럼 나 혼자 하는 거야? 응? 오늘 또 사자후 한번 듣고 싶어? 어? 따라오는 거야?
저기세요.
여기까지 따라온 사람 손 들어봐. 따라왔다. 근데 가만히 있어? 어디서 놓쳤어? 지훈이.
저 합성식 하는 거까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약분하는 거잖아.
네.
약분이 어려워? 알았어.
로그 이 마이너스 로그 삼 곱하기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한 거죠. 근데 마이너스 일 차이잖아. 그 앞에 마이너스 곱한 거지. 아니 마이너스 로그 몇이요? 마이너스 로그 육이니까 로그 육분의 일과 같죠. x는 육분의 일이 되겠네. 아, 다음 오. 가만히 있을 거야.
사, 사? 네, 사, 사십이.
응? 사 다시 넘어갔어?
네.
진수 조건? x는 영보다 크다.
영,
다음 얘 자체가 또 진수 아니야?
네,
로그 이의 x는 영보다 크다.
네.
뭐 x는 일보다 크다죠? 이러한 조건을 갖네요. 이때 얘를 만족시켜달래. 그러면 이 영을 어떻게 봐야 돼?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잖아. 이거 어떻게 봐야 돼? 로그 삼에 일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그러면 진수끼리의 대소비교로 바뀌죠. 근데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 형태니까 부등호는 바뀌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또 이 친구는 뭘로 봐달라는 거야? 로그 이에 이로 봐달라는 거지. 그럼 x는 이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더라. 이렇게 되지. 따라서 답은 이가 되네요. 다음 오 다시 일 다시 사. 누구야?
저, 저요.
왜?
네?
뭐야? 질문이 뭐야?
저,
x 영보다 커요?
네.
푸세요. 이 로그 삼에 x 플러스 사 이거 했어요 이거?
그럼, 그걸 못 봤어요.
얘도 했어요? 어?
그걸 못 봤어요. 아, 네.
해설 좀 보세요.
네.
이 정도는. 다음 오 다시 이.
이 부등식의 해가 여기래. 누구죠? 누구죠? 넘어갑니다. 아니, 왜 이래? 뭐야? 이제 육. 뭐예요?
로그 잡아요.
로그 잡아요. 로그 잡는 게 좀 어렵구나.
네.
일단 x는 영보다 커요. 왜죠? 왜요? 왜 영보다 커요? 진수 조건. 응? 시연이 입 안 열 거야?
진수 조건.
양접, 양변에 로그를 잡아요.
네.
밑이 일보다 어떻습니까?
커야 돼요.
안 열 거야?
커야 돼요?
질문한 거야?
커야 돼요.
어, 커야 돼요. 커야 된 게 아니라 크죠. 어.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
내가 한마디 할 때마다 <laughs> 확인해야 돼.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럼 로그 x에 이 친구가 앞에 실수배로 쑥 빠져요. 그럼 로그 x에 뭐가 돼요?
제곱.
제곱이 돼요. 너는 삼 마이너스 이 로그 x보다 작다 이렇게 되나요?
네.
왜 절대값 x가 아닌 x예요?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가 나왔으니까 치환합니다.
영보다 크다고 나와 있.
로그 x를 t로 치환할게요.
음,
범위 조심.
범위 조심.
t는
음, 응,
영보다 크다.
로그 함수의 치역.
모든 실수.
모든 실수, 그치? 여기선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지수함수 치환하는 것이 조금 더 까다롭다 라고 이야기했었어요. t제곱 바로 넘길게요.
네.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대요. t 플 삼 t 마 일 영보다 작다. t는 뭐보다 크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일.
로그 x가 그렇대. 그러면 여기에 뭐 로그 십을 이렇게 곱해도 되는데 이 세 개를 어디다 대입해?
네.
십의 x제곱에 대입하는 거야 다. 이렇게 십의 너제곱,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십의 일 제곱. 근데 십의 x제곱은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지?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
증가. 네.
따라서 얘는 뭐가 돼요?
마, 천분의 일.
천분의 일이 되죠. 얘는 뭐가 됩니까? x가 되고 얘는 십이 되는 거죠.
X. 십.
이렇게 x의 범위가 등장한다. 진수 조건 음, 변함없네요.
네.
다음 이 번.
뭐 되고 있어? 반복되고 있지? 이거 두 개 바꿔도 되죠? 이렇게 위치. 그럼 얘가 되지 않나요?
네. 네.
아, 이 친구를 뭐로 잡겠대요?
T.
T 이렇게 잡겠대요. 됐니? 근데 얘들아, 이렇게 보면 범위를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 상태로 보세요, 여러분. 이에 로그 오의 x제곱이래요. 이 친구 범위가 어떻게 돼요?
영보다 크. 아니, 일보다 아니, 는
모든 실수예요.
네.
어떠한 값이든 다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수함수 느낌으로 바라봐야 되죠. 그럼 이의 모든 실수 제곱이래. 영보다 크게 되죠.
커요.
그쵸? 너를 치환할 땐 영보다 커요. 근데 이런 형태로 바라보면 범위를 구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우리 x의 로그 오의 이 거듭제곱은 모르잖아. 어떤 함수인지. 맞니?
네.
그렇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범위를 구하기에 더 용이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삼 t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더라. t는 뭐, 뭐 사이죠?
일과
일과
아, 저요?
어! 일과 이 사이.
이.
그럼 이에 로그 오의 x제곱이 t죠? 너가 일과 이 사이. 그럼 이거 뭐라고 봐야 돼? 일을 이에 이에 빵제곱.
일.
이는 이에 일제곱.
일제.
그러면 지수끼리의 부등식으로 바꿀 수가 있죠. 로그 오의 x는 영과 일 사이. x는 뭐보다 크대?
일,
일. 뭐보다 작대?
오.
오보다 작대. 진수 조건 영보다 크다죠? 변함없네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게 어렵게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 번 해야 되기 때문이야.
아.
부등식을 조작, 조작하는 것을 여러 번 해야 돼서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처음 보면 어려운 게 맞습니다. 칠 다시 일. 아, 오늘 어려운 거 배우는 날이네. 삼각함수 그래프. 지금까지 다 어려웠다고? 이 차 방정식. 오늘 왜 이렇게 외롭냐? <laughs> 얘가
네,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해달래. 그럼 판별식 쓰라는 거 아니야?
네.
네.
판별식 쓰라는 거 아니야?
맞아요.
네.
아니야, 얘들아.
아니,
아니, 맞는데.
그래프.
아니야, 맞아요.
네, 맞아요.
맞는데 판별식은 언제 사용하는 거지? 모든 계수가 실수일 때만 사용하는 거야.
실수일
그러니까 여기서 a가 실수라는 걸 체크하고 가야 돼. 맞죠? 근데 상수래죠.
네. 네.
문제 좀 잘못됐어요.
실수로 바꿔요?
아니 근데 여기에 허수가 잘 나오진 않잖아.
네. 네.
네.
이해가?
네.
이게 뭔 말인지 알겠어?
네.
네.
진짜?
아니요.
허수가 잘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못 나와요. 진수 자리엔 허수가 등장하지 못하죠. 왜? 진수 조건이 뭐야? 영보다 크다였잖아. 대소비교가 가능한 거야. 실수만 나올 수 있어요. 따라서 이건 문제 오류가 아니라 a가 영보다 커야 하기 때문에 실수만 나온다고 이미 이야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이해했어요.
음, 그러니까 판별식 사용할게요. 로그 이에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얘가 영보다 어떻대요?
제곱.
실근 갖지 말래요. 작대요.
하나.
바로 치환해도 될까요?
네.
네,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오 너가 영보다 작더라. t는 뭐와 뭐 사이?
일하고
일과 오 사이더라. 로그 이의 a가 일과 오 사이다. a는 뭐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
삼십.
삼십이보다 작더라. a는 루트 이가 아니다. 왜 나왔죠?
루트.
a가 루트 이면 로그 이의 a가 몇이 나와요? 이분의 일이 나오나요?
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아, 이 차에 사라져요.
그쵸? 이거 뭐죠? 과조건이에요. 이미 앞에 있죠?
아.
이미 앞에서 a는 루트 이가 아니야 라고 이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해놓고 한 번 더 나온 거예요. 같은 말을 두 번 한 겁니다. 그렇죠? 과조건이라기보다는 쓸데없는 말을, 그러니까 마, 같은 말을 두 번 해버린 거죠. 다음 팔 다시 이. 아니, 뭘 활용을 자꾸 질문해? 그럴 수 있지. 어느 자동차는 공장에서 출고된 이후 일 년마다 전년도 가격의 팔십 퍼센트로 중고차의 가격이 산정된다고 한다. 내 차도 거의 저래요. 중고차의 가격이 신차 가격의 사십 퍼센트 이하다. 신차가를 뭐라고 할까?
에.
A
어, A라고 잡자. 그러면 N년 후에는 A 곱하기 오분의 사의 N제곱.
오분의 사의 N.
바로 써도 돼, 이렇게?
네. 아니요.
아니, 저,
안 돼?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자세하게 해줘?
아니요, 필요.
써도 돼?
네.
음. 그럼 a에 오분의 이 곱한 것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게 언제냐 이거죠.
네.
이렇게 나눌까요?
네.
네, 문제에서 뭐래요? 로그 이를 값을 줬네요. 그럼 로그를 잡으라는 거죠.
네.
밑을 똑같이 십으로 잡을게요. 로그 오분의 사의 n제곱이니까 n은 앞으로 빼게도 될까요?
네.
어, 얘가 로그 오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n은 로그 오분의 사분의 로그 오분의 이 이렇게 되죠.
네.
네.
어허.
범위를
아니요.
뭘로 나눴어요?
로그 오 분.
로그 오분의 사로 나눴잖아.
네.
얘 음수죠.
무슨요?
얘가 일일 때 영이잖아.
아, 그러네.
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으니 음수죠.
부드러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요. 조심하세요.
네.
네.
자, 근데 로그 이가 몇인지 나왔어요. 이 친구. 어? 로그 오는 어떻게 해요? 십으로 바꿔야 되죠.
네.
오는 이분의 십 취급하시면 돼요. 이분의 십. 이렇게. 그럼 이 친구 로그 몇이 돼요? 십분의 팔이 되고요. 분자는 로그 십분의 사가 됩니다.
사.
따라서 이 로그 이 마이너스 일이 분자고요. 분모는 삼 로그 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아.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분모 뭐예요? 영 점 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분자 영 점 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 즉 사죠.
마이너스.
n은 사 이상이다 라는 얘기가 되네.
네. 사 년 후.
사 년 후부터. 삼각함수도 있었죠? 과제가.
네.
네.
삼각함수 질문 받을게요. 어때요? 어려웠나요 좀?
아니요.
아니요.
풀만했어요?
네.
음. 건전지 어딨어? 왜 꽁쳐놓냐?
저희 집 아파트에 내려.
아니, 폐건전지에 넣으려고 꽁쳐놓은 거야?
존재하지 않아요? 아니.
이상한 아이네. 관종의 삶에 나올 것 같네.
질문.
이 다시 삼.
어, 채연이가 질문을 했어.
아까 봤거든요, 하나? 그 오 다시 이.
잘했어. 알았어.
오 다시 이.
어?
오 다시 이.
넘어간 거?
오.
오 다시 했어? 쌤이?
아니, 지금 오 다시 이.
아, 오 다시. <laughs> 에이, 지금 오 다시.
오늘 좀 안 맞네요, 우리.
여기.
사 다시 삼.
사 다시 삼. 합니다.
네.
이 다시 삼. 아, 또 왜 저러는 거야? 생일날 조증이 왔네. 각셋.
아, 이거 플러스 백팔십 도 해야 돼요?
어?
어. 백.
삼백육십 곱하기 m 말하는 거야?
네, 삼백육십 도 곱하기 M 플러스 백팔십 도.
어. 당연하지, 이 양반아.
오케이, 쏘리.
사 다시 삼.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이고 모선의 길이가 십이인 원뿔의 겉넓이, 겉넓이 전개도? 어, 오늘 폼이 괜찮네. 얘가 사야?
네. 네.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몇이야?
팔 파이요.
팔 파이. 모선의 길이가 십이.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사 파이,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죠?
네.
겉넓이 못 구하나요? 이거 넓이 구하면 되잖아. 이분의 사실 이거 안 구해도 되죠?
네.
알엘 이렇게 해도 되죠? 규리둥절? 영상 안 봤지?
네.
좆됐네. 진짜 좆됐다. 다음 이 친구도 구해야 되네. 팔 파이, 십육 파이?
어?
사십팔, 십육, 육십사 파이.
육십사 파이.
와, 이지.
그거 뭐 가사가 뭐냐? 그 바쁜 대로 길을 걸어 <laughs> 뭐지? <laughs> 가사 맞나?
가사 까먹었다. 쌤이 부르니까 까먹.
쉽지 않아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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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기. 둘레 길이가 삼십육인 부채꼴이래. 산술기 하잖아. 둘레 길이는 이알 플러스 엘이죠. 너가 삼십육이다.
네.
부채꼴의 넓이 최대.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하지 않았어?
같아야 돼요. 십팔.
S는 이분의 일 알엘이죠?
네.
네.
얘가 일정하대. 그러면 너와 너의 곱 이알엘은 최대값으로 몇을 가져?
팔십일.
둘이 더해서
아니, 삼백이십사구나.
십팔이잖아. 십팔. 그치? 십팔, 십팔일 때잖아. 등호 성립. 십팔의 제곱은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에라이씨. 삼백이십사 이러고 있네.
어?
루트.
십팔의 제곱.
아, 네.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 <laughs> 얘를 몇으로 나눠달래?
사.
사로 나눠달래.
네. 구의 제곱.
팔십일.
어, 구의 제곱 팔십일.
팔십일.
이게 최대값이죠.
네.
자, 그때 중심각의 크기래.
대입해요.
이,
그럼 R이 몇일 때야? R이
이십팔.
구,
구, L이 십팔일 때야.
팔,
그럼 세타는 이다 이거죠.
이.
그 얘들아, 둘레의 길이가 일정하잖아.
네.
그러면 항상 부채꼴의 넓이의 최대는 중심각의 크기가 이예요.
왜요?
항상이에요. 이알 플러스 L이 어떠한 값으로 일정하대. 응? 이때, 이때 요 친구랑 요 친구가 이분의 K로 같아야 넓이가 최대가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결국엔 L은 뭐랑 같다는 거야? 얘들이 같다는 거 아니야? L은 이알.
이, 알.
얘 세타잖아.
그러네요.
그지? 중심각의 크기는 항상 이일 때 최대가 돼요. 오케이.
네.
굳이 지금 외울 필요까지는 없는데 언급은 하겠다. 오 다시 이. 그쵸?
네.
네. 오늘 진도 어디까지 나가요?
바쁜 대로 길을 걸어.
아, 다친 그니까.
다친데도 다친데도 길을
다친데도.
길을 걸어.
걸어.
아, 다, 아, 다친, injury.
다친 데도 길을 걸어. 예, 예.
다친데도 길을 걸어.
다친다 해도
Kiss me.
그 다음은?
쉽지 않은 쉽지
Kiss me? 다친 대로 길을 걸어 kiss me? 다친 대로 길을 걷는데 왜 갑자기 키스를 해달라는 거야? <laughs> 다친 대로 길을 걸어 kiss
맞지 않냐?
맞아, 맞아.
me. 이게 맞아?
진짜?
쉽지 태도 정말 이
쉽지 않은.
쉽지 않은 태도 정말 easy일걸요.
쉽지 않은 내가 정말
쉽지 않은 태도 정말 easy.
아닌가? 아닌데? 뭐였지?
이게 맞아?
쉽지 않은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
맞아, 맞아.
맞잖아요, 쌤.
어, 뭔, 뭔 소리야, 그니까.
르세라핌 방식이에요.
다친데도 길을 걸어.
<laughs> 르세라핌 방식.
나,
아, 너무 말이 안 되잖아. 다친데도 길을 걸어.
그거 카즈마가 작곡해가지고
기, 기스, 기스미 아니야?
쉽지 않은데도, 쉽지 않은데도 뭐?
뭐였지?
쉽지 않은 내가 쉽게, 아니 쉽지 않은 내가 쉽게 easy예요
그냥 노래 한번 듣고 해요.
아, 근데 내가 쉽게
그거. 쉽지 않은 내가 쉽게 easy예요.
그냥 노래 한번 듣고 해요.
쉽지 않은 내, 내가 쉽게 easy 이거야? 쉽지 않은 내가 쉽게 easy?
그러니까 난 쉽지 않지만 난 내가 하는 건 쉽다. 약간 이런 attitude.
맞아?
얘네 가사 이거 웃기잖아요. 막 피카츄 이거잖아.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
키스미 아니 기스미 아니.
아, 키스미.
갑자기 키가를 요구해버리는, 이상하네.
너무 매력 있다.
힘내세요.